해외 사례를 통해 저출생 극복 방안을 살펴보는 기획뉴스 순서입니다. 지역 청년들의 수도권 집중은 저출생과 지역 소멸 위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정부가 직접 나서 청년들의 구직 활동을 폭넓게 지원하고 지역 정착도 돕고 있습니다. 박진영 기자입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청년들이 무언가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이곳은 프랑스의 구직지원 공공기관 프랑스 트라바이. 구직 활동에 나서기 전 프랑스 트라바이에 등록하는 절차를 안내받고 있는 겁니다.
Oui, on est le premier contact, on est le, le premier, euh, le premier acteur du projet professionnel de, de nos jeunes et de nos demandeurs d'emploi en général.
프랑스 정부는 한국보다 청년 구직 활동 지원에 적극적입니다. 일 대일 상담을 통해 전공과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주고 기업에 구직자 정보를 직접 제공합니다. 면접과 실무 등 채용 과정별 상담은 물론 숙련자를 원하는 기업을 위해 직업 훈련도 시켜주는데 모든 과정은 무료입니다.
Bah, France Travail, ça me rassure vraiment. En plus, euh, des fois, euh, quand on cherche un emploi, on n'a pas vraiment envie de le chercher tous les jours, donc on, des fois, on abandonne euh, à moitié. France Travail nous aide euh, à continuer.
이와 함께 구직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매달 오백오십 유로의 생활비를 최대 일 년간 지급합니다. 구직자 주거와 건강관리도 신경 쓸 정도입니다. 프랑스가 이렇게 지역 청년들의 구직 활동에 공들이는 이유, 바로 지역의 유지와 발전을 위해서입니다. 청년들이 파리와 같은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것을 국가 차원에서 막아보자는 취지입니다. 프랑스 북부 릴 지역에만 삼만여 개에 이르는 지역 기업이 프랑스 트라바이를 통해 직원을 채용하면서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Sur Lille, la métropole euh, européenne de Lille, plus euh, au national, on a beaucoup d'offres d'emploi. Donc les, les jeunes, beaucoup de jeunes veulent rester sur, euh, sur Lille parce que bah, c'est là où ils ont grandi et que c'est leur souhait. Après, on a quand même pas mal de jeunes aussi euh, ou de demandeurs d'emploi.
한국과 같은 중앙 집권형 국가지만 청년 유출 문제가 심각하지 않은 프랑스. 합계 출산율은 십 년 넘게 일 점 육 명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 프랑스의 저출생 극복 정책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